여러분 이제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일반인들이 한전을 상대로 싸운다는 것은 좀 힘든 거예요. 또 이 소송이 어마어마한 경제적 이득을 가져다 준다고는 좀 보기 어렵죠. 물론 이제 젊은 사람이라면 뭐 30년, 40년 이렇게 매달 또는 뭐 매년 이렇게 지료를 증액 받을 수 있는 건 좋은 거지만 큰 뭐 어마어마한 이익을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개인이 뭐 변호사 비용 상당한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소송한다기 쉽지 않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혹시라도 지금 내 땅에 내가 또 이걸 매수하거나 경매로 받았거나 뭐 증여받았거나 상속받은 내 땅에 등기부를 띄워보니까 한전이 지상권 설정을 잡았는데 꼭 한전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뭐 개인이라거나 다른 공기업일 수도 있어요. 나라일 수도 있고 지상권 설정 계약이 있는데 거기에 지료 부증액 특약에 대한 등기는 없다. 또 심지어 지료가 일시불로 지급되어 있고 존속기간이 사실상 영구 무한인 거. 자, 이런 경우는 소송을 통해서 충분히 지료를 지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제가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된 상고심 승소 사례가 있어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참고로 파기환송이라는 거는 상고심에서 1심, 2심 재판이 잘못됐다, 이러이러한 이유로 잘못됐으니까 다시 판결해라 라고 돌려보내는 걸 말해요. 그래서 상고심에서 제일 좋은 거는 파기환송되는 거죠. 다만 대부분의 경우는 상고기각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것도 심리불속행 기각이죠. 자, 어쨌든 그래서 파기환송된 사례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사건이 됩니다. 사실관계와 법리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의뢰인이 2015년경에 땅을 하나 경매로 사셨어요. 경매로 낙찰을 받았는데 그 땅에는 좀 특이한 게 있었습니다. 바로 한전에서 설치한 송전탑, 송전선 이런 것들이 크게 있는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의뢰인이 땅을 경매로 사기 전에 종전 소유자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종전 소유자는 1997년경에 한전하고 사이에 지상권 설정 계약을 한 게 있었어요. 계약서도 있었고, 그 내용이 뭐냐면은 땅에 송전탑, 송전선 이런 것을 설치하고 그 지료로 일시금으로 6천만 원을 준다. 그러니까 97년에 6천만 원을 준 거예요. 종전 토지 소유자한테. 그리고 존속기간은 지상시설물이 존재하는 한 무한으로 한다. 또 거기에 덧붙여서 지료를 증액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97년에 한전에서 그 개인 땅을 그냥 6천만 원 주고 퉁쳐서 영구 무한으로 계속 그거를 지료를 더 달라고 말도 못하고 그냥 무조건 거기에 송전탑 해놓은 거예요. 여러분 송전탑 있는 땅 사용을 아예 못해요. 송전탑이 있는 부분만 못하냐, 그 부지를 다 못해요. 이런 상태에서 이제 저희 의뢰인께서 현재 시세에 비추어서 20년 전에, 약 20년 전에 6천만 원 주고 이거를 끝낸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지료를 현재 시세에 비춰서 지료가 너무 낮다. 지료를 올려달라라는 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그랬는데 1심, 2심 모두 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상고심을 맡게 됐는데 이제 파기환송이 된 거죠. 이 사건의 주요 쟁점은 지료 부증액 특약이 등기사항인지 여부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어떠한 사항이 등기사항이면요, 등기를 해야지만 그 계약 당사자가 아닌 제3자에게도 그 사항의 효력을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이 사건에서 토지 등기부를 보면 지상권 등기가 기입이 돼 있고 그 지상권자는 한전이고 지료는 6천만 원이고 존속기간은 지상시설이 존재하는 한 다 있는데 지료를 증액하지 않는다는 특약은 등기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지료 부증액 특약이 등기사항이라면 이런 지료 부증액 특약을 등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의뢰인, 경락으로 받은 의뢰인한테 한전이 이거 지료 못 올려. 그러니까 너도 나한테 지료 더 달라고 할 수 없어 라고 주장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주요 쟁점이 됐는데 1심, 2심에서는 지료 부증액 특약을 사실상 등기사항이 아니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등기하지 않아도 새로운 토지 소유자에게 한전이 지료 못 올리게 돼 있다라는 걸 주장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쪽에서 민법 286조에 따른 시세 변동을 주장해서는 안 되고 현저한 사정 변경, 신의칙상 현저한 사정 변경이 있다는 걸 주장하고 입증해야지만 지료증액 청구가 가능하다는 결론에 도달한 거죠. 그러니까 1심, 2심에서는 원고 패를 한 거예요. 그 정도의 사정 변경은 없다. 왜냐? 97년 6천만 원이면 지금 생각하면 똥값이지만 그 당시에 6천만 원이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고 그때 6천만 원을 잘 투자하고 잘 굴렸으면 지금 수백억 수천억이 됐을 것이다. 그리고 이미 그 당시에 다 예상하고 다 계약한 건데 이제 와서 무슨 뭐 시세가 좀 안 맞다는 것만으로는 현저한 사정 변경을 볼 수도 없다. 이런 논리였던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대법원에서는 지료를 증액하지 않는다는 특약은 등기사항이다. 근데 이 사건 등기 안 했잖아요. 등기 안 했으니까 종전 소유자와 지상권자인 한전 사이에 아무리 지료를 올리지 않는다는 특약을 했어도 새로운 소유자, 경매로 소유권을 이전받은 새로운 소유자인 원고에게는 못 올려 라는 주장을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신의칙상 사정변경 있냐 없냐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이 민법 286조에 기한 조세나 시세 등 기타 현재의 시세에 맞지 않다는 것만 주장이 입증되면은 지료 증액을 인정해줘야 된다라는 취지로 파기환송이 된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지료 부증액 특약이 등기사항인지 여부에 관해서는 부동산 등기법 69조 4호의 지료 및 그 지급 시기에 관한 사항은 등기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 특히 이제 송전선 설치하는 경우에 지상권 설정 계약에 있어서는 지료 부증액 특약을 등기할 수 있다는 등기 선례도 있어요. 그리고 지료 및 지급 시기에 관한 사항을 등기하지 않으면 새로운 토지 소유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라는 오래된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주로 주장을 했고, 대법원에서는 지료 부증액 특약은 등기사항이고 이 사건은 등기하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원고에게, 새로운 토지 소유자에게 한전이 지료 못 올리는데? 라고 말 못한다. 그러니까 원고 입장에서는 지료 증감 청구권을 가지기 때문에 현재 시세에 맞지 않다. 지금 시세대로 올려달라. 라는 주장이 충분히 가능하다. 라는 결론 나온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일반인들이 한전을 상대로 싸운다는 것은 좀 힘든 거예요. 또 이 소송이 어마어마한 경제적 이득을 가져다 준다고는 좀 보기 어렵죠. 물론 이제 젊은 사람이라면 뭐 30년, 40년 이렇게 매달 또는 뭐 매년 이렇게 지료를 증액받을 수 있는 건 좋은 거지만 큰 뭐 어마어마한 이익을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개인이 뭐 변호사 비용 상당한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소송한다기 쉽지 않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혹시라도 지금 내 땅에 내가 또 이걸 매수하거나 경매로 받았거나 뭐 증여받았거나 상속받은 내 땅에 등기부를 띄워보니까 한전이 지상권 설정을 잡았는데 꼭 한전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뭐 개인이라거나 다른 공기업일 수도 있어요. 나라일 수도 있고 지상권 설정 계약이 있는데 거기에 지료 부증액 특약에 대한 등기는 없다. 또 심지어 지료가 일시불로 지급되어 있고 존속기간이 사실상 영구무한인 거. 자, 이런 경우는 소송을 통해서 충분히 지료를 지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지금 아마 자막으로 나갈 텐데 그 등기부에 지료 부증액 특약이 등기된 등기부하고 지료 부증액 특약이 등기되지 않은 등기부는 현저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별을 꼭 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